이게 제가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에 어, 비마이너에서 발행된 전장연 체포 일지를 보시면 그 체포된 어, 열두 사례에 대한 증언들이 있어요.
요 연행 자체의 이슈는 좀 기사가 나올 만한 소재들인가요?
음, 음.
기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아, 당연하죠. 기사로 다루기 좋다고 하면 표현이 조금 그렇지만 어쨌든
그림이 나오는 주제다?
어, 그러니까 평화롭게 비폭력 불복종 시위를 하는데 현행범 체포된다. 이건 너무 심각한 사안이고 기자 입장에서는 기사를 잘 써야 되는 사안인 거죠. 근데 이제 속보가 진짜 쏟아지거든요.
음, 음.
뭐 어디 다른 활, 다른 단체 활동가들이 집회하다가 체포돼도 이렇게 속보는 안 나올 텐데 꼭 민주노총, 전장연 이런 데는 어, <laughs> 속보가 막 나오고 내용이 좀 보강이 되어서 기사가 나오더라도 기, 기사 내용이 간단해요.
삼 대 불법 세력.
그냥 전장연 활, 전장연이 선전전을 했고 경찰이 체포를 했고 퇴거 불응, 철도안전법 위반, 업무방해로 체포를 했다. 이것만 딱 보면 시민 입장에서는 너무 오해하기가 좋잖아요. 전장연 이놈들 엄청난 일을 저질렀나 보군. 이렇게 오해하기가 좋아서 전장연 체포일지라는 걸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사실은 우리는 계단에 서 있었는데 침묵선전전을 하고 있었을 뿐인데 어, 서울교통공사와 경찰이 무리하게 폭력적으로 불법 체포를 해갔다라는 증언들을 모은 것입니다.
음. 어, 지금 지하철 선전전으로 최근 네, 한, 한 달간 뭐 지하철 선전에서 연행된 활동가만 무려 열두 명이 되고요.
음. 맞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활동가들도 있고 사실 연대하러 온 시민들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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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이것도 제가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들었는데 한 연대단체에서 오셔가지고 이날 이제 막 계속 그 교통공사가 이러니까 싸우신 거예요.
음. 음. 음.
막 이제 근데 그분이 말을 잘하시는 분이니까 교통공사 변호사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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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계속 안 잡아고 가다가 변호사님 비키시라고 했는데 난 변호사 아니라고 연대온 시민이라고 해서 바로 연행.
어. 어. 어.
<laughs> 뭐 그런 일이 있었다고 저도 현장에 있진 않았는데 네.
아, 바로 퇴거당했다고요?
아니 연행.
연행 다른 분?
네네네. 랑이 활동가님이 거기서 막 엄청 또 이렇게 얘기를 막 하시니까 변호사인 줄 알았는데 변호사님 비키세요 얘기했는데 전 변호사 아니고요 뭐 이렇게 뭐 시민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다가 바로 연행되셨다.
아, 랑이 활동가님. 아, 그랬구나. 아. 음. 아, 이게 안 끌려나가면은 변호사이거나 기자이면 안 끌려나가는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구나. 음.
좀 이 경찰들이 사실은 연행해가는 과정이 굉장히 폭력적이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긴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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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상황들을 좀 목격하신 황당한 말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신지.
네. 그래서 여기에 되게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제 십일월 이십삼일인가 그때 박경석 대표가 어, 체포되셨었잖아요. 그때 미란다 원칙을 고지하지 않은 걸로 문제가 됐었잖아요.
음,
그래서 십이월 넘어오면서부터 경찰에서 아예 그 보셨죠?
맞네.
코팅된 에이포 용지 빳빳하게 코팅해가지고 여기에 당신의 혐의 이런 거를 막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체포일지에도 실어놨는데 뭐라 적혀있냐면 혜화경찰서에서 체포와 피의 사실 등 고지하겠습니다. 퇴거 불응죄, 철도안전법 위반, 업무 방해죄로 현행범 체포합니다 하면서 미란다 원칙 멘트를 써놓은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 이 장면, 이 광경을 보고 의아했던 거는 이 전장연 활동가들을 아예 그냥 용의자? 피의자? 피의자죠. 피의자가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문서를 만들어 왔구나.
어, 맞네.
어, 우리가 현장에서 아무 죄를 저지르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뭐 어떤 죄를 저지를지 뭐 어떻게 알고 어떻게 알고 퇴거불응죄, 철도안전법 위반, 업무 방해죄 이거를 세 개를 써, 아예 써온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음. 판넬로 만들어서.
네, 그냥 아예 이 사람들은 범죄를 저지를 거야.
음.
이러한 죄목들을 들의 혐의를 받을 거야 라는 걸 아예 자기들끼리 단정을 짓고 확정을 하고 이거를 가져온 거잖아요. 그거 자체가 너무 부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 맞네요. 아니, 그분들도 미륵불이신가 봐요. <laughs> 아니, 오늘, 오늘 이걸 어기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미리 맞춰서 가자.
아니, 그래서 실제로 이 한 명이 또 세 가지 범죄를, 그 피해 사실, 피해 사실을 다 저지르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세 가지 중에 하나만 해당될 수도 있고 두 개만 해당될 수도 있고.
그럼 어떡하지?
그래서 실제로 여기 증언에 뭐라 적혀있냐면 십이월 십오일에 연행됐던 박미주 서울경찰 사무국장이 연행이 됐을 때, 연행이 되고 나서 이제 피의 사실 통지를 하고 미란다 원칙 고지를 해야 되는데 경찰이 자기들끼리 협의를 했대요. 야, 철도안전법 위반 아닌 것 같아. 이건 빼자. 오, 그래서 제가 적어놨어요. 그렇게. 여기에. 뭐라 하셨냐면, 미주 사무국장님 뭐라 하셨냐면, 경찰들한테 끌려서 계단으로 올라갔어요. 벽 쪽에 붙으라고 하더니 그때 자기들끼리 하는 얘기가 그제야 어떤 혐의를 적용할지 상의하는 거예요. 철도안전법 위반은 빼라 이러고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었고요.
아니, 그 박물관 활동 흉내를 잘 내시네요.
미주님이 진짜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이걸 되게 반복해서 말씀하셨어요. 말도 안 된다. 근데 진짜 들어도 말이 안 되잖아요. 현행범이라면서 체포해가 놓고 혐의 사실은 체포한 뒤에 상의를 한다. <laughs> 이게 진짜 얼마나 체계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전장연의 집회나 기자회견 이런 활동들을 탄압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은 굉장히 허술하게 명분도 이유도 없이 불법적으로 체포가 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찰들이 한 것 자체도 사실은 불법적이라고 많은 분들이 좀 얘기를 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맞아요.
그 현장 체포는 기본적으로 증거인멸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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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우려가 있거나 아니면 도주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만 사실은 현장 체포를 하게 되어 있는데, 증거인멸의 우려는 그이들도 잘 촬영하고 있고 우리들도 잘 촬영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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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리도 라이브를 다 해놓으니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도주 우려는 도주할 돈이 있어야지 어디 도주라도 하지.
음. 그렇죠. 그리고 중증 장애인들은 도주할래야 할 수 있는 교통수단도 없고.
도주 우려가 없는 건 그 다음 날 또 선전전에 또 와야 되기 때문에 도주는 못 하죠.
음. 그렇죠. 어. 어.
왜요, 왜요? 아니 그렇잖아요.
투쟁을 계속 해야 되니까.
투쟁을 계속 해야 되니까.
어.
아니 왜냐면 그 누구 좋으라고 투쟁을 안 하나? 그 우린 도주할 일이 없다.
음.
경찰이 얘기하는 그 현장 연행의 요건들도 사실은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지만 말씀해주신 것처럼 엄청 큰 원칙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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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무죄 추정의 법칙조차도 사실은 이행하지 않고 뭔가 찍어내고 하고 있고 실제로도 그런 요건들이 되지 않는데 폭력적으로 좀 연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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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아까 뭐 경찰이 증거 자료를 남긴다. 그러니까 증거 인멸의 우려가 있다 해가지고 경찰이 증거 자료를 남기잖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 체포일지 증언을 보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 중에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증거 자료다 하고 경찰이 가져왔는데 받아서 보니까 그냥 계단에 서 있는 거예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뭐 피켓도 없고 몸에 뭐 붙이지도 않고 그냥 계단에 서 있는 걸 보고 시민의 통행을 방해했다 이러면서 이게 증거자료라고.
얼마나 자괴감 들까 그 사람들도.
어, 다 서로 민망한 거죠. 그러니까 침묵선전전이라는 게 사실은 그냥 진짜 가만히 서 있는 거잖아요.
<laughs>
이동권이라고 저렇게 마스크 쓰고 싶은 사람은 쓰고. 근데 어쨌든 잡아가놓고 이게 당신의 업무방해, 태거불응 뭐의 증거야! 하고 딱 내놨는데 계단에 가만히 서 있는 사진이어가지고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저 같은 사람들 찍히면 그냥 지나가던 시민 한 오백육십 번 정도 되는 거예요, 그냥.
음. 음. 그래서 증거랄 게 없는데 그 채증 사진을 아주 그냥 탁 내려놓으면서 어, 이거 보세요. 당신의 위법한 행위 증거입니다. 이러면서 그거를 가지고 계속 이렇게 수사를 한다고 하니까 참,
안타깝네요.
네.
<laughs> 진짜 안타까운 상황이네.
음.
아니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경찰들의 연행이 실제로 계속 이제 아까 말한 열두 명이나 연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었고, 그래서 사실 거의 매일 저녁 사실은 이 석방 촉구 문화제를 경찰서 앞에서 진행하기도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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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힘들어요, 밖에 있는 사람이.
음. 아, <laughs> 안에 있는 사람보다 밖에 있는 사람이 힘들다.
아니, 안에 있는 사람도 힘들겠지만 밖에 있는 사람도 힘들다.
어, 그치. 제가 그 이거 체포일지 증언 수집하면서 다 전화했는데 유치장에서 뭐 하셨어요? 이러면은 두 번 조사받은 거 빼고 잠만 잤어요. 밥 먹고. <laughs>
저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아니 밖에는 보도자료도 써야 되고 성명서도 쓰고 또 문화재 준비하고 조직도 하고 그래 또 진짜 추운데 밖에서 또 마이크 들고 막 또
그치, 성명문도 쓰고. 음. 음, 추운데 밖에 나가서 또 문화재하고 두부도 사가야 되고. 재민활동가 추위에 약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오전에 체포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뭐 예를 들어 오전 여덟 시에 체포됐다. 그러면 그 다음날 오후 일곱 시쯤 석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하고 절반 정도. 그래서 잠 한 번 자고 밥 두세 끼 먹고 조사는 두 번. 첫째 날에 일 차 조사, 둘째 날에 이 차 조사. 그래서 채증 자료는 둘째 날 이 차 조사할 때 다 가져와요. 당신의 혐의다 하면서 증거 사진, 계단에 서 있는 <laughs> 사진 가져오고, 이 서른여섯 시간이나 그 감금이 되어 있었던 것에 대해서도 활동가들이 되게 체포된 당사자들이 문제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
음.
어, 어, 말씀하세요.
음. 아니, 왜냐면 그런 얘기들을 진짜 많이 해요.
음.
그 저희도 정보관들이나 음. 관련 경찰서에 계속 확인을 진짜 많이 하는데, 아니면 의원들 통해서도 진짜 많이 확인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러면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그 조사가 끝나면 당연히 내보내야 되는 것들인데, 주로 이제 하는 말들이 서울시경에서 아직 허가가 안 떨어졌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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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본청에서 허가가 안 떨어졌다.
음, 음, 음.
뭐 요런 얘기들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현장 연행이나 이런 거의 기본 원칙은 사실 수사가 종료되면 바로 내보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발언들을 들어보면 누군가가 엄청 정치적으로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사실은 통제하고 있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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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이게 진짜 공권력의 남용인 상황들인 거고 왜 어떻게 그렇게 다들 거의 비슷하게 매일매일 맞춰서 잡혀가고 그런 시간들을 채우고 나와야 되냐라는 부분들은 사실은 그 이거는 분명히 공권력을 남용해서 강제로 구금하는 행위다라고 저는 생각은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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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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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 차 조사, 이 차 조사 질문들도 다 비슷비슷하고, 그래서 조사를 그렇게 두 번씩이나 하면서 하는 질문이 전부 다 비슷해요. 서울교통공사의 업무를 방해했다고 생각하진 않나요? 경찰의 업무도 방해했다고 생각하진 않나요? 시민의 불편을 초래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나요? 전장연 활동가인가요? 전장연 대표가 누군가요? 전장연 조직도는 어떻게 되나요? 전장연은 혜화동에 있나요? 같이 체포된 사람들은 서로 아는 사이인가요? 누가 사주에서 나왔나요? 이런 거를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 아까 박남선 변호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집회 자체가 시민의 권리고 집회가 허가제가 아니고 그냥 신고제이고 옥내 집회에 대한 규정도 없지만 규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역사는 공공장소고 공공장소에서는 어, 당연히 집회나 기자회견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되게 무슨 진짜 도둑질한 사람 조사하듯이 뭐 이거를 하나하나 다 물어보는 게 너무 강압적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질문들도 다 너무 일 차 조사나 이 차 조사나 비슷하고 일 차 조사에서 이미 다 파악될 수 있는 사실을 괜히 하룻밤 붙잡아 놓고 이 차 조사에서도 또 물어보고, 너무 좀 불필요한 행정력 낭비인 것 같고, 네, 남용인 것 같습니다.
그 이십일 일부터 아까 전장연 체포일지라는 기사를 시작하셨다고 했는데, 그럼 요거는 연행될 때마다 나오는 건가요?
네. 네. 네, 이게 한 분씩 연행이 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갑자기 십이월 십오일 지나고 이번 주 들어서서 서울교통공사의 진압 기조가 뭔가 바뀐 것 같더라고요. 연행은 안 하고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라는 과태료 부과 고지를 갑자기 하고, 그리고 그냥 아예 역사 밖으로 일단 다 끌어내고 보는 강제 퇴거 기조로 조금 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십이월 팔일에 여덟 명이 대거 체포되고 난 이후에 십이월 십삼일부터 매일 한두 명씩 체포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좀 기사, 진보 언론을 중심으로 기사가 뭐 법 위에 있는 서울교통공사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가기 시작하니까 좀 의식을 한 건지, 휠체어 이용하는 중증장애인 체포하면 경찰 입장에서는 번거로운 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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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휠체어 이용자가 탑승할 수 있는 경찰차도 없고 그 어디서 버스 대절해 와야 되고, 어, 너무 문제죠.
음, 음, 음. 진짜 그것도 문제지 않아요, 진짜?
장애인 콜택시 불러도 현행범이라고 체포했는데 장애인 콜택시 두 시간 뒤에 온대. 그럼 현행범 <laughs> 체포해놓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두 시간을. 그래서 제가 그 혜화경찰서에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음,
사실 확인을 해봤어요. 어, 혜화역과 혜화경찰서가 서로 이 체포에 관한 업무 협약이 맺어져 있다라는 증언을 듣고 정보공개 청구를 했거든요. 근데 보통 정보공개 청구하면 열흘, 이 주 이 정도 걸리잖아요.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전화 온 거예요. 혜화경찰서 이병헌 경비과 경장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죠.
음,
그런 문서가 있냐, 업무 협약을 맺은 문서가 있냐 했더니 경장님이 혜화역과 그런 업무 협약을 맺은 사실 자체가 없다 이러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아니 근데 센터장이 체포해 이렇게 하면 체포가 이루어지는 걸 저도 봤고 활동가들도 그렇게 들었다고 하고, 센터장이 퇴거해 이렇게 명령을 해도 바로 체포가 이루어지니까 센터장에게 체포 권한이 있나 보다 이렇게 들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을 했거든요. 뭐라고 했냐면 혹시 혜화경찰서가 서울교통공사 아래에 있냐고.
<laughs> 그러다 연행돼요.
<laughs> 그랬더니 이병헌 경장님이 아, 선생님 잘못 알고 계십니다. 전혀 그렇지 않고요. 센터장이나 혜화역장의 지시로 체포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을 여쭤봤는데 결코 그런 적이 없고 오로지 경찰의 판단에 의해서 체포를 한 거래요. 현행범 체포를. 근데 이제 덧붙이시더라고요. 뭐라고 덧붙이셨냐면 행정응원이라는 게 있대요. 아세요?
몰라요, 몰라요.
행정응원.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행정관청 상호 간에 협력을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교통공사에서 혜화경찰서에 행정응원 요청은 할 수 있대요. 예를 들어 퇴거 불응이나 철도안전법 위반을 이재민 활동가가 하고 있어요. 이 사람 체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 안 했어요.
라고 행정응원 요청을 하면 혜화경찰서에서 요청을 받고 이제 보는 거죠. 그런 체포가 필요한지. 이재민 활동가 보겠어. 어, 퇴거 불응했고 철도안전법 위반도 했군. 그러면 현행범 체포합니다 하고 그 행정응원 요청에 따라서 판단해갖고 체포 조치가 이뤄지기는 한다. 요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현장은 어쨌든 센터장의 강한 권력으로 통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전국장애인차별철폐연대도 일월 이일 날 다시 음. 출근길 지하철 행동을 재개하겠다고 지금 밝힌 상황에서 사실은 이런 강제적이고 불법적인 서울교통공사나 경찰의 공권력 남용은 좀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음. 음. 음.
혹시 좀 앞으로 다뤄보고 싶은 기사가 있으신가요?
맞아요. 음. 매일매일 탄압이 이어질 테니 그 탄압을 매일매일 잘 기록을 해서 어, 단순히 서울교통공사가 문제야, 경찰이 문제야, 당연히 문제인데 뭐 최영도 센터장이 문제야, 당연히 문제인데 그냥 이 윤석열 정권 하, 오세훈 서울시장 시정 하에서 어, 어, 시민의 쟁의 행위나 집회 시위의 권리 자체가 어, 묵살되는 이 구조, 이런 것들에 대한 기록을 좀 어, 역사에 남기고 싶다 <laughs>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니, 저도 그 체포일지에 꼭 나와보고 싶어요. 아니, 그 뭐 체포일지에 나오려고 연행될 수도 없고 아주 마음이 복잡하네요.
네. 어, 그걸 체포일지에 어, 등장하시고 싶으시면 큰 목소리로 항의하시면 돼요.
그래서 연행이 돼야 되는 거죠?
네. 이 연행되는 조건은 제가 이 열두 명의 증언을 수집해보니 연행 꿀팁, 연행 꿀팁은 큰 목소리로 항의해서 내가 아주 어, 불순하게 퇴거에 불응하고 있다라는 걸 온몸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온몸으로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말, 그냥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왜 이렇게 강제로 끌어내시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체포됩니다. 그러면 유치장에서 따뜻하게 <laughs> 주무실 수 있어요.
한번 저도 체포일지에 나오기 위해서 더 열심히 활동하고 노력하고 불순하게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 전장연 체포일지 지금 비마이너 인기 기사 이 위입니다.
어, 더 욕심이 나네요.
<laughs>
더 연행을 어떻게 한번. <laughs>
네, 하지만 연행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음.
네.
네.
그 어쨌든 오늘 첫 번째 파일럿이잖아요.
음.
이거 지금 파일럿 프로그램인데 그 이게 우리가 또 만날 수도 있고 또 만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음.
좀 요 보시는 분들한테 그래도 어떻게 호소라도 좀 한번
저는 수리아님의 증언으로 소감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체포일지에 수리아님이 뭐라고 써놓으셨냐면 오 분만 봐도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많은 바리게이트와 서울교통공사 직원과 누구라도 현행범으로 체포하라는 명령만 떨어지면 이유 불문하고 체포해가는 경찰들. 이 사람들, 이 서울교통공사 직원과 경찰들, 이 사람들이 많은 시민의 이동을 불편하게 하고 있다는 거를 오 분만 봐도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더 많은 시민이 혜화역에 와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영상이 언제 나갈지 모르지만 혹시 일월 이일 전에 나간다면 일월 이일 아침에 어느 지하철역인지 아직 뭐 알려지진 않았지만 일월 이일 아침에 지하철역에서 만나서 장애인의 권리를 함께 외칠 수 있으면 좋겠고, 이 콘텐츠는 어 저는 뭐 살아남는다면 살아남는 대로 또 요청해 주시면 잘 오고 시키는 대로 잘하겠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셔야죠. 그 마지막으로 요거 마무리하면서 좀 넘어가 볼까 봐요.
네.
어쨌든 요 기사에 대한 총평 하면서 이 기사에 대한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했을 때 좀 어떤 뒤풀이 음식으로 얘기하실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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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떤 뒤풀이 음식? 오늘 받은 질문 중에 제일 어려운 질문이에요. 저는 마파두부.
아,
왜냐면 그 제가 체포일지에는 안 실었는데 유근문 전장연 활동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가 유치장에서 나왔는데 동지들이 두부를 사왔더래요. 근데 자기는 잘못한 게 없는데 <laughs> 두부를 먹고 싶지 않대요. 그래서 이 두부가 사실은 두부처럼, 이 새하얀 두부처럼 깨끗하게 살라고 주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 죄 짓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못한 게 없다는 의미로 두부를 새빨갛게 한 음식을 먹으면 어떨까.
음, 음, 마파두부에 소주 먹으면 맛있겠네요.
마파두부. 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의 좀 콘텐츠는 마무리 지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어떻게 마, 그 뭐 인사를 뭐 해야 되는 거죠?
네. 인사.
네, 뭐 그럼 전장연 티비로 속풀로 오세요나 할까요?
음. 조, 좋습니다.
네, 네. 그럼 제가 전장, 네, 네.
괜찮으세요? 네.
제가 전장연 티비로 하면 속풀로 오세요를 여기를 보-, 아니, 네, 여기를 보고 할까요?
같이 할까요? 같이 합시다. 어, 여기.
네. 제가 할까요? <laughs> 네. 전장연 티비로 속풀로 오세요. 아니, 좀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오세요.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네. 다시 할게요. 시, 시. 전장연 티비로 속풀로 오세요.
속풀러 오세요.
네.